KKMD 팔백오십팔 화. 미국 War Zone에 공개된 한국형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KF-21EX 설계에 불붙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전쟁. 미국의 유명 군사 전문지 War Zone은 지난 팔월 육일 South Korea's K F twenty-one fighter to get stealthier with internal weapons base. 한국형 전투기 KF-21 보라매 내부 무장창 탑재로 스텔스 성능 강화라는 제목의 기사를 통해 한국 항공우주산업 카이가 공개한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KF-21이엑스의 concept art를 분석했습니다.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아서 제 나름대로 여러 구상을 해봤습니다. War Zone의 기사를 번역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해당 기사에 달려있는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분석 및 정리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는 것도 그런 구상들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사 하나 분량이 에이포 원고지 열 장은 가볍게 넘어가는 War Zone의 기사들은 깊이 있는 mechanic 분석에서부터 신뢰성 높은 정보원 등으로 유명한데요. 그런 만큼 기사에 달려있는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도 꽤 수준이 높았습니다. 이런 양질의 해외 네티즌 의견을 분석 및 요약해보면 KF-21 보라매에 대한 해외의 시각과 수출 가능성을 좀 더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첫째, KF-21 보라매 설계 철학과 내부 무장창 구현 가능성. 둘째, 대한민국 항공우주 산업 역량에 대한 평가, 터키 칸과의 비교. 셋째, 세계 최초로 적용되는 신기술, bolt-on 스텔스 모듈에 대한 논쟁. 넷째, KF-21의 해외 수출 시장 전망. 이렇게 다섯 가지 주제로 팔월 육일 War Zone 기사에 달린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을 분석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첫째, KF-21 보라매 설계 철학과 내부 무장창 구현 가능성. 먼저 긍정적 입장에 서 있는 해외 네티즌들의 의견부터 소개합니다. 카이가 스텔스 성능에 집착하지 않고 사 점 오 세대로 유연하게 설계를 시작한 것은 칭찬할 만하다. 복좌식 파생형이 있다는 것이 좋은 예다.
케이에프 이십일이 설령 내부 무장창에 미티어 네 발만 탑재할 수 있다고 해도 큰 도약이라고 생각한다. 록히드 마틴이 아닌 다른 회사에서도 오 세대 전투기를 출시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어느 정도의 경쟁은 모두에게 이로운 법이다. 한국인들에게 찬사를 보낸다. 중간 정도의 스텔스 능력을 가진 설계부터 시작하고 높은 수준의 스텔스 능력을 가진 설계를 단계적으로 선택한 것은 위험을 줄이고 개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다. 기본 동체를 완성했다면 추가 공간을 확보하고 구멍 몇 개만 뚫어주면 된다. 동감이다. 단계적 개발 방식을 채택한 덕분에 한국인들은 기본 플랫폼의 초기 문제들을 많이 해결할 수 있었고 실제 운용할 때 어떻게 적용시킬지 미리 파악할 수 있었다. 처음부터 완벽을 추구하다 보면 일을 그르치기 십상이다. 대한민국은 프로그램 지연이나 가격 폭등 없이 훌륭한 성능을 지녔으면서도 가격 경쟁력이 있는 장비를 만드는데 도같은 것 같다. 정말 잘하고 있다 대한민국. 이대로만 가죠. 다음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 내부 무장창 구현 가능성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 의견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복좌형 및 이엑스 버전이 실제로 비행하고 실전 운용되기 전까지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을 속단하는 말을 하지 마라. 에프 삼십오의 경우에도 내부 무장창에 심각한 구조적 문제가 발생하여 개발 지연, 일시적인 지제한, 그리고 중량 증가의 원인이 되었다. 카이 역시 전투기 설계에 대한 전반적인 경험이 부족하다는 점을 고려하면 내부 무장창을 위해 기체에 필요한 변경 사항의 정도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고 볼 만한 충분한 근거가 있다. 카이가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의 내부 무장창 탑재를 시도할 것이라는 사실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고 천칠백 파운드, 약 칠백사십 킬로그램 무게의 미티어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비비알 에이에이엠 네 발을 탑재하는 것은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 생각한다. 하지만 카이는 사천 파운드, 약 천팔백 킬로그램 무게의 대형 폭탄도 내부에 탑재하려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된다. 내부 무장창 탑재는 그냥 추가 공간을 확보하고 구멍 몇 개 뚫는 수준이 아니다. 내부 무장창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하중 문제를 해결해야 하고 이는 최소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전방 동체가 재설계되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댓글 내용 대부분이 대한민국, 즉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스텔스 버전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를 발표한 사양대로 개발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긍정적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 반해 긴타 피피이 천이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네티즌은 전반적으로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내부 무장창을 탑재하기 위해서는 구조적 보강, 하중 분산을 위해 최소한 케이에프 이십일 전방 동체, 어쩌면 동체 전체가 재설계되어야 할지도 모르며 록히드 마틴도 에프 삼십오 내부 무장창 문제로 개발 지연, 중량 증가를 겪었는데 하물며 경험이 부족한 카이는 더 말할 필요도 없다는 긴타 피피이 천의 주장에 대해 여러 네티즌들이 반박을 합니다. 내가 아는 한 케이에프 이십일은 내부 무장창 탑재를 위한 구조적 변경이 필요하지 않다. 케이에프 이십일 기본 설계에 이미 내부 공간이 준비되어 있지만 아직 사용되지 않고 있을 뿐이다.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점진적 반복적 개발 방식의 한 예로 설계 자체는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에 맞춰 준비되었지만 한 단계씩 발전해 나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긴타 피피이 천, 너는 한국군과 그들의 능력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 한국군과 그들의 능력에 대해 잘 모르고 있는 것 같다는 다른 네티즌의 지적에 긴타 피피이 천은 한국군 관련 문제에 대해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은 것을 알고 있다고 반박하고 있지만 벌써 커다란 실수 하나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바로 케이에프 이십일 복자 파생형과 이엑스 버전이 실제 비행에 성공하면 그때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을 이야기하라고 지적한 부분이죠. 케이에프 이십일 복자형은 시제기만 두 대가 만들어졌고 초도 비행에 성공한 지도 오래입니다. 현재 블락 원 마흔 대 양산 과정에 포함되어 있다는 건 덤이고요. 과연 한국군 관련 문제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는지 의심스러워지는 대목입니다. 한국군이 얼마나 초인적인 능력을 지니고 있는지 설명해 줄 수 있냐는 요청에 대해 닉네임 마이클 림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물론이다. 그들의 업무 윤리, 혁신을 통한 문제 해결, 그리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하려는 순수한 의지를 절대 과소평가하면 안 된다. 록히드 마틴에서 일하는 내 동료들은 카이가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를 완료하는 것 자체가 기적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나 또한 기적이라는 표현이 가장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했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이 최종 양산 단계로 접어들었다는 것은 그 기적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증거다. 나는 한국군과 카이가 내부 무장창 기능을 제때 완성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관련하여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확신한다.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 내부 무장창 구현 가능성에 대한 논쟁에 있어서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신뢰하는 의견이 다수를 이루고 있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둘째, 대한민국 항공우주산업 역량에 대한 평가, 터키 칸과의 비교. 한 네티즌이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와 가장 직접적으로 비교될 수 있는 대상이 터키 칸이라는 의견을 냈고, 이에 대한 다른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와 가장 직접적으로 비교되는 기종이 바로 타이 칸이라고 생각한다. 두 전투기는 공통점이 너무 많다. 초강대국이 아닌 나라들 중 최초로 대한민국과 터키에 의해 시도된 오 세대 전투기 개발 프로그램이라는 공통점과 비교적 경험이 풍부하지만 오 세대 수준의 전투기를 생산해 본 적은 없는 전투기 제조업체들에 의해 거의 비슷한 시기에 개발되고 있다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이다. 단지 지구 반대편에서 서로 다른 문화권에서 개발되고 있다는 차이점이 있을 뿐인 두 전투기가 향후 어떻게 비교될지 지켜보는 것은 대단히 흥미로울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과 칸 사이에는 큰 차이점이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록히드 마틴과 공동 개발되었기 때문에 모든 부분이 에프 이십이 랩터의 축소판처럼 보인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록히드 마틴과 공동 개발한 전투기가 아니다. 설계부터 제작까지 개발 과정 대부분이 카이에 의해 주도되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이며 록히드 마틴은 단지 자문 역할만 했을 뿐이다. 즉, 록히드 마틴은 코트 위에서 뛴 선수가 아니라 코치 역할만 했다는 의미다. 항공우주산업을 포함한 대한민국의 산업 역량이 전반적으로 터키보다 더 발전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쪽이 분명 훨씬 더 빨리 성숙한 시스템을 보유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양측 모두 예상치 못한 개발 장벽에 부딪힐 가능성이 있고 개발 과정에서 어느 정도 예상해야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이를 받아들이고 경험을 쌓아야 할 필요가 있다. 타이 칸 뒤에는 비에이 시스템즈 같은 항공우주업계 거물들이 버티고 있는 걸 알고 있는 건가? 비에이 시스템즈 역시 오 세대 전투기를 직접 개발해본 경험이 없는 것은 마찬가지다. 대한민국과 터키 모두 처음 도전하는 분야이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개발 난관을 만나는 것은 불가피하지만 대한민국의 개발 역량 및 산업 역량이 터키보다 앞선다는 의견이 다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셋째, 세계 최초로 적용되는 신기술, 추가 장착형 bolt-on 스텔스 모듈에 대한 논쟁.
닉네임 마이클 림은 댓글을 통해 대한민국이 추가 장착형 스텔스 모듈을 개발했다는 내용을 알렸습니다. 한국 업체 노루표 페인트가 개발한 해당 스텔스 모듈은 에프 삼십오나 에프 이십이처럼 스텔스 도료를 뿌리는 방식이 아니라 레이더 반사파를 감소시켜주는 패널을 기체 표면에 붙이는 방식이다. 도색 방식과는 달리 수리 정비 후 신속하게 스텔스 처리를 끝낼 수 있으며 시간당 운용 비용도 크게 절감할 수 있다. 이는 매우 중요한 업적이다. 하지만 닉네임 긴타 피피이 천이 여기에 다시 등장하는데요. 닉네임 마이클 림의 댓글에 대해 다음과 같이 비판합니다. 이런 엉터리 글을 믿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워존 구독자 대부분이 얼마나 못 배운 사람들인지를 보여주는 증거다. 개인적으로는 uneducated라는 인격 모독 단어를 너무 쉽게 사용하는 모습에서부터 닉네임 긴타 피피이 천에 대한 신뢰성이 급격하게 떨어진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닉네임 마이클 림은 다음과 같이 참교육합니다. 개발자가 등장하는 영상 링크를 보여주면 뭐라고 할지 궁금하네. 대한민국의 추가 장착형 스텔스 모듈은 세계 최초로 개발된 것이다. 실제로 닉네임 마이클 림은 국방홍보원이 제작한 스텔스 모듈에 관련된 영상 링크를 올렸고 결국 긴타 피피이 천은 꿀먹은 벙어리가 됩니다. 이후 추가 장착형 스텔스 모듈이 뭔가, 미사일 등을 은밀하게 만들어주는 스텔스 cloaking 장치 같은 건가? 라는 질문이 나오기 시작하고 마이클 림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기본적으로 기체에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레이더파 흡수 도료 대신 레이더파 반사를 감소시킬 수 있는 재료로 만들어진 패널을 개발하여 자동차 측면의 패널처럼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만든 것이다. 도색 방식에서 필요한 경화, 연마, 마감 처리가 필요 없기 때문에 시간과 비용을 크게 절약할 수 있다. 대한민국 개발진은 또한 전투기에 해당 스텔스 패널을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고정시킬 수 있는 특수 화합물에 대해서도 언급하고 있다. 순수한 개인적 추측이기는 하지만 이러한 유형의 스텔스 패널은 적외선을 감소시키기 위해 에프 이십이, 에프 삼십오에 장착된 은색, 회색 패널과 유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넷째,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해외 수출 시장 전망. 마지막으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해외 수출 전망에 대한 해외 네티즌의 시각은 다음 댓글로 대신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대한민국은 저렴하지만 품질이 우수한 방산 제품을 원하는 국가들에게서 틈새 시장을 찾은 것 같다. 미국과 독점적이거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지 않고 러시아와 껄끄러운 관계에 있거나 미국의 제재가 두려운 나라들, 중국을 신뢰하지 않는 나라거나 너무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오 세대도 아닌 유럽의 전투기들을 사고 싶어하지 않는 나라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잠재적 시장이 되고 있다. 그리고 부족한 공군 예산을 지닌 많은 중소국가들을 대상으로 에프에이 오십이라는 꽤 괜찮은 가성비 좋은 경전투기를 판매하는 데 성공함으로써 대한민국은 더 진보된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와 잠수함, 지대공 미사일 같은 다른 무기체계들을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 대한민국의 이러한 전략은 지금까지 많은 동남아시아 국가들에 효과적으로 작용했으며 과거 러시아와 미국 장비를 혼합하여 사용하던 국가들이 노후화된 자국 전투기를 한국산으로 대체하는 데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들은 금으로 도금된 화려하고 비싼 장비 대신 보유 예산에 적합하고 미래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전투기를 필요로 하고 있는 것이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그러한 필요를 채워줄 수 있을 것이다. 다음 영상에서는 워존이 지난 팔월 육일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 설계에 대해 분석한 기사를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